안 들어가고 디바도 윈스턴이랑 같이 가야 되는데 안 가고.
공격을 준비하십시오.
탱이 들어가야 뭐 탱딜이 들어가야 힐러도 들어가지. 뭐 힐러가 앞장서서 들어갈 순 없잖아.
겐지 승률 71%인데. 4명의 힐러 유저라고?
아,
아닌데?
맞는데? 우리 셋이 힐러니까.
내 모스가 힐러구나?
야나 most야. 놀랍게도.
아, 오리사 하고 싶다. 오리사 진짜 개재밌어.
항상 폭력만이 해법이 되어야 할까요?
여기 라인 쓰레기잖아, 맞지? 아, 참.
공격 시작까지 30초. 여러분의 안전이야말로
맵 이름이 쓰레기촌 아니니까. 쓰레기죠.
덧 있을지도.
이런 게 바로 팀워크죠.
없네. 겐지다.
그냥 더 때려보고 본 거야? 리퍼랑.
어, 당연하죠, 당연하죠.
졸라 <laughs> 졸라 웃기네.
<laughs>
겐지가 싹 지나가는 것이.
어. 아, 나 겐지 1편 다시면 잘 못하는데.
저 화물 저 혼자 밀어요?
아니, 아니, 아나님이 밀 거야. <laughs> 아, 힐 밴이다, 나.
방벽 까세요, 방벽.
으아! 제가 힐러 라인이랑 한번 뚝 잘라볼게요. 제가 에이펙스 보던 게 있어가지고.
꼼짝 말라.
저 힐 됩니까?
아,
아!
아직 쓸모가 있어 보이는군요.
타타타타타타타타.
루시우 짤?
이것도 너프해 보시지.
어, 힐 밴이다. 피가 100. 아, 니, 어?
아,
게이드?
알랄랄랄랄랄랄랄랄라.
그렇게 굳이 해주실 필요는. 안 돼! 점프 졸라 못하네, 나. 이제 루시우 잡아야 돼.
쩔뚝이 소리가 나는데?
아니야, 착각이야. 여기 쓰레기촌이라서 그래.
맥 소리 나, 맥.
뒤에 있어.
내가 그랬지, 쩔뚝이 소리 났다고.
쫄쫄이가 아니잖아요?
맥도 쩔뚝이잖아.
아, 진짜? 맥은 죽였고, 겐지 남았어요. 아, 잔다! 날 깨워줘.
내가 잠시
아나. 죽었네.
반갑습니다.
자꾸 실패하네, 지금 점프.
역시 화물은 힐탱 딱이 밀어야지.
아이고, 아프네.
어!
어.
뺑그리의 맥.
뺑그리의 맥이 그 말이야.
<laughs> 뭐라 그러지?
<laughs>
뭐라고 해야 되지?
아, 뭐야?
아직 쓸모가 있어 보이는군요.
좀 지나갑시다.
나방이 힐해줘야 돼.
시스템 정상 작동.
이게 우리를 보호할 겁니다.
겐지 어디 있는지 제보받아요. 아, 파라 나왔네.
안 돼. 선생님, 저 힐 좀.
궁 쓰지 마. 많이 죽었어? 저 힐 되나요?
일단 아나님 이끌, 아나님 궁.
환경 생성.
아, 나 피가 없어. 우리 아나님도 피가 없어.
아나님 뒤로 와야 돼. 아나님 뒤로 와야 돼. 아나님 궁 쓰세요, 궁.
나 궁 있어.
저 힐 좀요. 아나님 뒤에 저 있어요.
아, 죽어버렸네. 얘들아, 밀어.
밀었다.
와우. 호그하고 싶다. 내 갈고리 명중률이 조금만 더 좋았다면.
아, 겐지가 자꾸 물어가지고.
아, 여기 수비 이겼던 기억은 그날 내가 메르시 했던 우리 노탱 조합 그거밖에 없는데.
상상력이야말로 발견의 어머니입니다.
아, 독점이랑 4인큐 했던 날인가? 3인큐? 4인큐 했던 날인가? 내가 솔저 했던 그날인가? 뭐지?
어, 너가 솔저하고 우리 시민님 뭐였지? 우리 시민님 없었나? 없었던 것 같다. 아, 시메트리였나? 아, 모르겠다.
아니야, 없었지 싶다, 아마.
내가 원이하고 너가 솔저하고 걔가 뭐였지? 독접 뭐였지?
독점 맥 했어.
아,
아, 너무 거대해서 깜짝 놀랐어.
네?
잠깐 차분하게 평화를 즐겨볼까요?
또, 딱 뒤돌았는데 너무 거대한,
물론 그리 길진 않겠지만.
너무 깜짝 놀랐죠?
심지어 계단도 위에 있어가지고.
여러분과 함께 일하게 되어 기쁩니다.
이 판하고 화장실 좀 갔다 올게요.
근데 이거 왜 밀었는지 나 사실 잘 모르겠어. 나 잘 못했어. 아, 선생님. 11시, 11시밖에 안 됐는데.
와, 아, 내일 홀리하신 날인데, 홀리한 날이거든, 내일.
교회 가셔야. 우리 딜러 다 저기 있거든.
내일 church에 가야 되거든.
보호할 겁니다.
리퍼 아프다. 리퍼 존내 아픔, 우리. 내가 지켜줄게!
우리 힐러들 파라한테 물렸어.
선생님, 제가 대신 맞을, 아, 우리 아나 죽었어.
그리고 내가 죽을 예정이야. 힐 좀요, 하나님.
어디 있는데? 아니, 아나 안 죽었구나.
내가 아까 살렸는데?
내가 파라 죽어줄게.
방벽 생성.
우리 메르시 힐 밴, 우리 메르시 힐 밴. 잔다, 나, 잔다, 잔다.
이게 우리를 보호할 겁니다.
우리 아나 죽겠다. 아나 그게 없어. 방벽이 없어. 우리 아나 죽었어.
죽지 않아. 제가 여러분을 지키겠어요.
이게 안 막아졌다고?
모두 함께 싸웁시다.
와우, 얘 왜 자꾸 대박 내지?
뒤에 메르시야, 뒤에, 요, 컷, 화물에 메르시.
화물이 없는데 파라가 뒤에 있거든? 저 힐 좀요. 아, 파라 자꾸 힐 받네.
아!
아프니?
힐 좀요.
이게 우리를 보호할 겁니다.
우리 부활동님
파라 제가 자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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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름.
뒤로 좀 빠져 계세요. 갑니다, 저 갑니다.
아, 우리 메르시 죽었구나.
어.
얘 궁 있겠다, 궁 있겠다. 우리 저희 지금 개판이거든요. 아나님, 아, 메르시 개딸핀데, 아씨.
아, 힐 좀! 힐, 나나나나나나나 힐. 안 돼.
메르시 잡을 게 없어. 아씨.
아, 이게 눕는다고? 그지? 아, 궁 쓰지 말걸. 망치에 누울 줄이야.
2m였나? 망치에 눕는 게?
예티 끝장났어.
아,
어! 잠깐만, 이거 잘 가면 될 것 같은데.
모여서 다시 가면 돼, 모여서. 뭐 화물을 안 밀지?
여러분의 수호천사가 도착했습니다.
우릴 보호할 겁니다.
아, 우리 아나님 아파.
힐 해주고 있어. 아, 파라가 너무 봐. 나 힐 좀, 나 힐 좀, 나 힐 좀.
잘하고 있습니다.
왜 파라사를 안 가지고 오는 거야? 저기. 겐지야.
그게 제가 좀
아니, 아니.
어디가
보호할 겁니다.
여러분의 수호천사가 도착했습니다.
아, 나 죽겠다. 못 맞겠네.
실패는 성공의 어머니라.
아나님! 아나님, 아나님! 뒤로 와, 뒤로 와.
이게 우리를 보호할 겁니다.
저 겐지 새끼는 영원히 씨바. <gasps>
우리 다시 싸워요.
빵 터져버림.
이거 갑자기 뛰어들어서 죄송합니다.
아, 저렇게 딸핀데.
무기 시스템 최적화. 누구도 절 막을 수는 없습니다.
아, 잔다, 또 잔다.
이게 우리를 보호할 겁니다.
우리 솔저가 영. 선생님, 저 힐이 안 돼요, 거기.
저 궁 있어요, 궁 있어요. 아, 힐 밴은 아파.
어, 저 누구냐? 겐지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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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겐지야!
파라 반핀데, 씨.
우리 하나 영원히 잘려.
제가 여러분을 지키겠어요.
파라 씨바 내가 잘랐다.
우리 솔저 컹스한가 보네. 나도 파라시 보긴 보는데, 딸피라도 돼지어야지 말이지. 아이씨. 파라 근데 궁 있을 듯. 나 방벽 아껴 놓을게, 그러면. 윈스턴 나왔다, 쟤네 또 라인 빼고.
모두 수비에 집중합시다. 공격력 증가.
저 궁 있어요.
저 입구 가서 연락 우왕 해주세요. 우리 하나님 뒤지다 끝났네. 아, 진짜. 나 하나만 몇 번 했어.
그래도 막판 이겨서 다행이다. 메르시 요즘 궁, 아니, 팟찌 그거 하기
제가 여러분을 지키겠어요.
뭐지?
힘든데.
모두 함께 싸웁시다.
아, 와우, 저거 완벽하다. 진짜 팟찌. 근데 이거 디바가 자폭을 너무 잘 썼어.
지다. 어, 맞아, 맞아. 3인공이었나?
어, 위험할 때마다 3인궁, 2인궁 막 계속.
아, 2427점인데.
아!